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홍준표 비판의 대상 한동훈에서 황우여로 옮겨진 까닭 홍준표의 전략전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민정수석 부활 육 일 만에 서울중앙지검 수사 지휘라인 모두 교체 후폭풍 감당할 수 있을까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동전을 수집하시면서 함께 시청해주세요. 법무부는 십삼 일 검사장급 이상 서른아홉 명을 승진전보하는 검찰 인사를 발표했는데요. 십삼 일 이뤄진 검사장급 인사는 시기와 폭 모두 이례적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직전 검사장 인사가 작년 구월이었고 이원석 검찰총장의 임기 만료도 구월이라는 점에서 인사 시기가 네 개월가량 앞당겨진 셈이라는 것입니다. 인사폭도 크고 서울중앙지검장을 포함해 일 차장에서 사 차장 검사가 모두 바뀌었고 이 총장의 참모진이라고 할 수 있는 대검 부장도 한 명을 제외한 전원이 교체됐다. 검사장급만 서른아홉 명이 승진 및 이동했습니다. 이날 인사에서 중요 사건 수사가 몰려있는 서울중앙지검 지휘라인이 모두 교체됐으며 전원 승진했지만 대부분 수사에 직접 관여하지 않는 보직으로 이동했습니다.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은 부산고검장으로 승진 임명됐고 김창진, 박현철, 김태은, 고영곤 일, 이, 삼, 사 차장도 모두 검사장으로 승진해 각각 법무연수원 기획부장, 서울고검 차장, 대검 공공수사부장, 수원고검 차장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이 중 김창진 일 차장은 김 여사의 디올백 수수 의혹 수사를, 고영곤 사 차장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수사를 각각 지휘해왔습니다. 이에 대해 검찰 한 간부는 너무 갑작스러운 인사이고 승진성 좌천 인사로 보인다며 중앙지검 지휘부가 한꺼번에 승진하는 일도 한꺼번에 바뀌는 일도 거의 보기 드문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대검찰청 간부도 대거 바뀌었고 전국의 형사사건을 지휘하는 형사부장은 이진수 북부지검장이, 마약조직범죄부장은 노만석 제주지검장이 각각 맡게 됐습니다. 또 기획조정부장에는 전무곤 성남지청장이, 공판송무부장에는 정희도 안산지청장이, 과학수사부장에는 허정 고양지청장이 각각 승진 임명됐고 양석조 반부패부장은 검사장급 간부 중 유일하게 유임됐으며 검찰 한 관계자는 대검 지휘부가 대부분 윤 대통령과 가까운 인사들로 채워졌다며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나 이원석 총장과 가깝다고 알려진 사람은 잘 보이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서울 시내 사 대 지검장도 전원 교체됐으며 라임옵티머스 펀드 사건 등 각종 금융증권 범죄와 선거 범죄 등을 수사하는 서울남부지검장에는 윤석열 사단이라고 알려진 신응석 대구지검장이 임명됐습니다. 신 검사장은 윤 대통령이 서울중앙지검장이던 시절 형사 삼 부장을 지냈고 서울 북부지검장에는 박세현 대검 형사부장이 임명됐습니다.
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아내 김혜경 씨 법인카드 유용 의혹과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 등을 수사하는 수원지검장에는 공안통 김유철 서울 남부지검장이, 문재인 전 대통령 전 사위의 특혜 채용 의혹을 수사하는 전주지검장에는 박영진 대검 범죄정보기획관이 각각 임명됐습니다. 법무부는 이날 인사에 대해 이월 법무부 장관 취임 이후 상당 기간 공석으로 유지돼 온 일부 보직의 공백을 해소해 법무검찰의 안정적인 운영을 지원하고 조직의 쇄신과 활력을 도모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검찰 내부는 술렁이는 분위기다. 한 검찰 간부는 평소 같으면 법무부에서 검찰 인사위원회를 열어 인사 방침을 논의하는 등 사전 조짐이 있는데 이번엔 그런 게 전혀 없었다며 검찰총장 임기도 네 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스태프를 다 바꿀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고 그럴 필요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규모도 너무 크고 갑작스럽다고 말했으며 재경지검 한 부장검사는 대통령 부인 관련 수사가 시작되는 시점이어서 당연히 수사가 마무리될 때쯤 인사가 날 줄 알았다며 대통령실이 최근 김주현 민정수석을 임명하자마자 인사를 하는 것만 봐도 검찰에 대한 장악력을 높이려는 의도가 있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원석 검찰총장은 일박 이일 일정으로 강원과 충청 지역 검찰청 방문을 진행 중이었는데 이날 인사 발표 후 남은 일정을 취소하고 대검으로 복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법무부의 최근 검찰 인사는 정치적 파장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검찰 인사가 통상적인 주기나 절차를 벗어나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여러 해석을 낳고 있습니다. 특히 중요 수사를 담당하는 서울중앙지검의 지휘 라인이 전원 교체되었다는 사실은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중요한 정치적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첫째, 검찰의 독립성과 정치적 중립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법무부의 이번 인사가 검찰총장의 임기 만료를 앞두고 시행되었다는 점은 특정 정치적 의도를 반영하고 있다는 해석을 낳게 합니다. 일반적으로 중요 수사가 진행 중일 때 주요 수사 지휘자를 교체하는 것은 해당 수사의 방향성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민감한 결정입니다. 이러한 조치가 검찰의 자율성을 침해하고 정치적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시도로 볼 수 있습니다. 둘째, 이번 인사가 진행된 배경에는 최근 대통령실의 민정수석 임명과 연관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민정수석의 역할 중 하나는 정부와 검찰 간의 조율을 포함하는 것이므로 이번 인사가 민정수석 임명 직후 이루어졌다는 점은 정부가 검찰에 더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고자 하는 의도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정치적으로 민감한 수사들에 대한 정부의 개입 가능성을 시사하며 이는 향후 정치적 갈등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인사가 단행된 방식과 타이밍은 야당과의 관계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야당은 이번 인사를 정부의 검찰 장악 시도로 비판하며 이를 정치적 이슈로 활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국회 내에서의 긴장 고조와 함께 정부에 대한 견제가 강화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검찰 인사는 단순한 인사 조치를 넘어서서 정치적 계산과 의도가 맞물려 있는 복잡한 사건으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이는 국내 정치 불안정성을 증가시킬 뿐만 아니라 향후 정치적 결정과 정책 추진에 있어서의 정부의 도덕적 권위와 신뢰성에 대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팔십 퍼센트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일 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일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공일공 이이사이 칠구공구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